네, 반갑습니다. 네. 리 제이슨님 반갑습니다. 작가님 반갑습니다. 네, Think and Grow Rich님 반갑습니다. 네. 자, 금요일인데요. 네, 여러분. 아, 오늘 또 제 방송 들어오셔서 네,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눈꽃님 반갑습니다. 네. 준현님, 주현님, 네, 반갑습니다. 네. 주현님 반갑습니다. 손주현님 반갑습니다. 네. 자, 뉴스 하나 하고 할까요? 너무 급하게 올랐나? 서울 아파트 매수 심리 이 주 연속 하락했다고 합니다. 네. 서울 아파트 매수 심리가 이 주 연속 하락했다. 급매물이 소진되고 호가가 급격히 오른 데에 따른 피로감으로 시장이 숨고르기에 나선 것으로 풀이되었다라고 합니다. 네, 여기 나와있죠. 매매 수급 지수가 수요와 공급 비중을 지수화한 것으로 기준선보다 수치가 낮을수록 시장에 집을 사려는 사람보다 팔려는 사람이 더 많다라는 의미이다 라는 겁니다. 자, 매수 심리는요, 결국이, 결국에 어, 이천이십삼 년 접어들어 가지고 부동산이 어, 반등이 좀 있었죠. 전국이 동일하게 반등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서울이요. 서울이 아파트 매수 심리가 이 주 연속 하락했다라는 건요. 결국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지겹게 말씀드립니다. 네. 부동산은 네, 이렇게 하락하다가 V자 반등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네, 우리 경제를 정말 잘하시는 그 형님이 네, 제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부동산은 앞으로 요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L자로 이렇게 쭉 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네, 근데 저는요, 이분의 말 이거라고 생각해요. 자, 이거는 언제든지 내 태세를 전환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여기 따른 distance를 D, 이거를 이야기 안 했잖아요. 이 D가 얼마나 긴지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건 모른다는 겁니다. 모르는데 뭐 예측을 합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부동산요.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지금 하락을 했고 여기서도 제가 사지 말라 했어요. 네, 사지 말라 했습니다. 거기다가 요렇게 올랐습니다. 네, 지금 또 사지 말라고 해요. 어떤 지역이요? 서울. 네, 네, 서울이란 지역은요, 사지 말라고 해요. 네. 왜? 사지 말라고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저를 이 과, 이 구간에서 저는 사지 말라고 했는데 본인이 샀고 호가가 올랐다 해가지고 저를 비꼬고 비하하는, 네, 부분이 있, 아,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단기간에, 네, 반등이 있었지만 이런 반등은요, 언제든지 있는 거예요. 결국은 매수 심리가 또 꺾이잖아요. 자, 지난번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여기가 칠억이고 여기가 칠억이면요, 똑같다는 거죠. 근데 왜 지난번에 불과 몇 달 전에 칠억은요 하락을 하고 이거 칠억은요 칠억까지 올라왔을까요? 음? 다시 칠억에 도달하면요, 매수자, 소유자들은요 비싸서 안 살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걸 왜 고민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그건 왜 고민하지 않아요? 인간의 심리 단순한데요. 네. 특히 요렇게까지 반등을 하게 된 원인은 결국은요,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두 번째는요, 특례 보금자리 대출. 네. 특례 보금자리 대출. 요것 때문에, 네, 반등이 왔던 거라고요. 하지만 그 반등이요, 지속적인 힘이 어, 생기려면요, 수요가 플러스화가 계속 되어야 되는데, 결국 대한민국은요, 이 플러스화로 만들 수 있는 다주택자, 네, 플러스로 만들 수 있는 다주택자들이 결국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왜? 지금 진입을 할 수 없어요. 다주택자가 어, 지겹게 말씀드리지만 죄송합니다. 취득세 중과를 피하기 위해서는요, 공시가 일억 이하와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 입주권밖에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주택자가, 네, 진입을 하지 못한다? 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진입이요? 어려워요. 진입하지 못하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는요, 결국은 서울은 장기적인 횡보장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할 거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아, 저는 거시경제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이야기하시는 분들 좋아요. 좋은데 그분들이 이야기하는 부동산 시장은요, 전혀 맞지가 않아요. 네. 그분들이 현장에서 정말 어, 치열하게 네고하고요. 네. 그리고 그 네고하는 과정 속에서 수많은 깨닫잖아요. 여러분, 네고를 왜 해야 돼요? 네. 왜 부동산 시장에서 우리가 네고를 해야 될까요? 어차피 장기 우상향이 남았어요. 네. 왜 네고를 해야 됩니까? 네고를 하는 이유는요, 우리 마음의 심리를 좀 더 안정시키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싸게 매수해야죠. 네. 싸게 매수하고 안정적으로, 네. 어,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요, 내가 정말로 싸게 매수하지만 남들보다 좀 더 오백이든 천이든 더 빼면요, 그거야말로, 네, 금상첨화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어? 네, 트럼보니스님 반갑습니다. 리 제이슨님 반갑습니다. 연희님 반갑습니다. 에스엔님 반갑습니다. 미준호님 반갑습니다. 자, 리 제이슨님께서 공급 절벽이라는데요 라고 하셨습니다. 네, 공급 절벽. 건설사들이 어, 저 시급하고 나니까 어, 공급을 지금 하지 않는다라는 의견들이 많이 있어요. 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결국 이렇게 건설사에서 이제 피에프 때문에 함부로 어, 아파트 공급을 못 하는데, 뭐 시행사 마찬가지로 똑같이 얘기할게요. 네, 똑같다 보고. 네, 다르지만 똑같다 보고 얘기할게요. 그런데 이건 어, 지금 당장의 문제가 아니에요. 음, 앞으로 이, 삼 년, 삼, 사 년 뒤에 문제가 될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예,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공급 절벽, 이 뭐든 앞으로는요, 여러분 좋은 소식만 가득할 거라 생각해요. 그 좋은 소식 중 하나가 바로 어, 미분양 주택에 대한, 네, 양도소득세 뭐예요? 감면 추진. 네, 이런 것들이 뜬다. 그리고 이거와 더불어서 취득세 중과 해제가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한 지역, 그 지역에 투자 자금들이 유입이 될 것이다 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지금 언론이든 티비든 모두가, 네, 양도세 감면이 실행이 된다. 그러면은 부동산을 매수할 수 있는, 네, 절호의 매수 타이밍이다. 이렇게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말씀 한번 들어볼게요. 자, 질문 남겨주세요. 네. 자, 에스엔이 반갑습니다. 미준호님 반갑습니다. 네, 구시아님 반갑습니다. 송단님 반갑습니다. 네. 아, 승단님 반갑습니다. 네, 비자님 반갑습니다. 비자님. 레온이 반갑습니다.
자, 어, 구시아님께서 다주택자 취득세 풀리면 투자하면 되나요? 그때는 조금 늦지 않을까요? 네, 미리 선진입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자, 선진입의 의미는요, 어, 입주하기, 어, 사이클을 보면서 입주하기 전, 네, 그런 곳들을, 음, 바로 그런 거죠. 네. 자, 여러분 질문 좀 남겨주세요. 네. 자, 내일은요, 멤버십 방송입니다. 멤버십 방송이기 때문에 여러분 많은, 어, 관심을 좀 부탁을 드리고, 이따 멤버십 분들은요, 제가 커뮤니티 게시판에 게시글을 쓰면 그때, 네, 댓글로 내일 질문에 대해서 좀 남겨주세요. 네. 자, 질문이 또 없으신가요? 대한민국 국민분들께서, 아, 너무 질문이 없으셔가지고 제가 좀 섭섭합니다. 네. 오늘 제가 너무나 몸이 피곤해서 코피가 났는데, 이 피로를 무릅쓰고 제가 방송에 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네. 자, 에스엔님께서 창원의 애들, 네, 내년 입주인데, 네. 네, 에스엔님 계속 이야기해주세요. 네, 입주 때 들어가도 될까요? 자, 가음 애들인가요? 자, 아, 대원. 네, 대원 삼 구역인가요? 자, 창원 센텀, 센트럴파크 에일리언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입주 예정입니다. 네, 창원 센트럴 에일리언들 대원초 앞에 있고요. 창원 센트럴파크 에일리언들 어, 사십구억인데요. 어떻게 사요? 네. 물론 잘못됐겠죠? 자, 백구 제곱미터 보면은, 자, 팔사 타입 저층밖에 없어요. 네. 저층밖에 없고, 오억 팔천칠백이 나왔습니다. 오억 팔천칠백. 이거를 매수를 할까요? 라고 물으십니다. 창원의 매수. 응? 창원의 매수. 근데 그건 알아봐야, 바, 알아봐야 되지 않을까요? 네. 차라리 부산에 투자하는 게 어떻습니까? 에코델타 시티요. 네. 에코델타가 있기 때문에, 어, 창원이 드라마틱하게 상승하는 일은 좀 적지 않겠습니까? 창원은. 부산이 더 먼저 치고 올라가면요, 어, 또, 어, 같이 움직일 것 같은데, 지금처럼 이렇게, 어, 창원이 사십구억짜리가 있다. 이러면 좀 곤란하지 않겠습니까? 네. 곤란하지 않을까요? 네. 아, 갈아타기 하라고요? 창원 같은 경우는 어차피 입주 물량이 없기 때문에 지금 당장 괜찮아요. 왜? 어차피 대, 부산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사 년 중순은 되어야지만, 네. 어, 에코델타시티가 입주를 합니다. 네. 근데 에코델타 입주해서 부산의 경기가 그다, 그나마 좋지 않다? 그럼 창원도 마찬가지로 그나마 좋지 않게 되는 겁니다. 네. 자, 갈아타기 꼭 하세요. 네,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에스엘님이 아니고, 어, 저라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창원에, 창원에는 좀 있다가, 네, 들어가는 걸 생각을 하고요. 자, 입, 저기, 어디든 입주장 때 매매를 하셔가지고, 결국은, 어, 이 앞치마. 아, 죄송합니다. 결국은, 어, 그쵸? 아, 에스에이님, 네, 이십오 년 입주 물량 많아요. 이렇게 하셨습니다. 자, 앞치마는 말을 제가 왜 했을까요? 네. 뭐 다른 거 생각하다가, 네. 앞치마를 메고 제가 뭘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 하려 했었는데, 네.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네, 죄송합니다. 오늘 지금 몹시 지금, 어, 피곤해가지고, 어, 방송을 조금만 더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이십오 년도에 육천 세대예요. 네, 육천 세대. 자, 올해 사천 세대, 내년 오천삼백, 어, 이십오 년도 육천 세대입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굳이 만약에, 아, 저는 창원에 오랫동안 살 거예요. 그럼 잡으세요. 음. 입주장 때 상황을 보고 잡으세요. 근데 저는 창원에 좀 믿음이 좀 덜합니다 라고 하면요, 네. 본인께서 부산으로 매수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레옹님께서, 아, 레옹님 전에, 네, 레옹님께서 요새 탄소 중립 관련해서 분양비 어떻게 될까요? 준비가 안 됐는데 당장 반영 가능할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그거 저 누구죠? 우리 일남이 형님께서 탄소 중립 이야기 하셨잖아요. 네. 건, 고, 그 공사비가 뭐 평당 팔백, 구백 이렇게 부른다 라고 하는데, 여러분 지금 현재 유가가 또 급등해가지고 그렇지, 어, 금리 올라가고 유가가 낮아져 보세요. 낮아보면요, 낮아지면은, 음, 다시 또 물가가 떨어지면서 공사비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어, 막 탄소 중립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어, 수많은 사람들에게 좀 헷갈리게 만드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중요한 게 아니다. 네. 중요한 게 아니다. 네. 어차피 건설사는요, 네, 마진 충분히, 네, 설정을 하고 들어갑니다. 본인 마진 포기하냐 포기하지 않느냐, 네, 그 차이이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자, 이석현님, 혹시 지방만 보시나요? 석현님은 서울을 보시나요? 서울 수도권 보세요? 석현님, 한번 이야기해 주실래요? 네, 인사이트님 반갑습니다. 승나님, 조선님, 에코델타 입주 시기 때 명지가 가장 타격받을까요? 당연하죠. 네, 당연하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뭐야. 네. 에코델타 시티 가볼까요? 에코델타 시티가 이래요. 여러분 입주 어, 물량을 보세요. 세대수를 보면은 전부 차 여기 나와 있는 것만 구천 세대입니다. 구천 세대. 구천 세대가 이 년 동안 입주하게 되는데, 그럼 여기가 여러분 저 전세가가 저렴한, 네, 신도시이기 때문에 블랙홀처럼 빨아당깁니다. 네. 안 그래요? 자, 생각해보시면 신혼부부 같은 경우, 아, 명지, 아, 좋은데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음, 전세가가 좀 비싸네. 예를 들어서 명지 호반베르디움이 전세가가 뭐 예를 들어서 삼억 삼천이다. 그러면 과연 에코델타시티, 네, 에코델타시티가 음, 여기가 전세가 삼억이 넘을까요? 네, 이억 후반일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 전세가가 낮아지면 낮아진다. 네, 그럼 분양권 같은 경우는 등기칠 때 전세 가격에 따라서 어, 마피가 더 심하고 그렇지 않은, 네, 이렇게 형성이 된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만약에 생각보다 어, 에코델타가 떨어지지 않는다 라고 하면은 결국 직접적으로 타격받는 곳은 명지입니다. 명지에 있는 아파트 매수하는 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채널님께서 네, 대구에 거주, 거주 중인데 마피로 신암뉴타운 평리 대구역 주변을 보는 게 좋을까요? 대구역 제끼세요. 네. 아니면 이십오 년 후반이나 이십육 년 입주하는 분양가가 나을까요? 네. 그래서 지금 당장 매수하세요. 네. 자, 그리고 뭐 평리든 신암이든, 네, 둘 중 하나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봄님 반갑습니다. 옥동자마님 반갑습니다. 자, 상단에 제가 고정시킨 그 댓글에 어, 제가 운영하는 저희 구독자들이 모여있는 카카오 톡방, 네, 오픈 채팅방이 있으니까요. 많은 입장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석현님 혹시 대답을 어, 못하시나요? 네, 나가셨나요? 석현님? 자, 여러분 질문 없으세요? 질문. 네, 질문 없으시면 제가 딱 이십 분만 하고 방송 마칠려 했었는데요. 네. 없으세요? 없으면 안 되는데. 네. 질문 남겨주세요. 하나만 해주세요. 하나만. 네. 하나만. 네. 비전님, 질문 하나만 해주세요. 네. 오랜만에 비전님 질문 한번 듣고 싶습니다. 네. 질문 하나만 남겨주세요.
자, 어, 여러분, 우리가 부동산을 갈아타기 한다고 하잖아요. 갈아타기 할 때 지금과, 지금과 같은 시기는 일단 본인의 집부터 팔리고, 네, 팔리고 나서 그때 가서 본인이 이사 갈지 그 매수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네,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또 나 지금 같은 시기에 어, 내가 이사를 가고자 하는 그 집을 먼저 매수하지 마시고요. 네, 반드시 본인 걸 먼저 처치하고, 네, 어, 다음 걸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네, 다시 봄님 반갑습니다. 네, 옥동자님 반갑습니다. 자, 에스에이 림님, 세종도 대전 입주장 때 영향을 받을까요? 네, 약간 영향을 받겠죠? 네, 약간 영향 받아요. 왜? 한 몸입니다. 세종과 대전은 한 몸이에요. 네. 자, 에스엘림님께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팔려고, 네, 팔려고 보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부산 지역은 말씀하신 대로 내년까지 기다리는 게 좋겠죠. 비자님 맞습니다. 내년까지 기다리셨다가, 네, 투자를 하는 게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어, 또 질문 하나 남겨주세요. 마지막 질문 받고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어, 매일같이 방송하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그런 채널들이 거의 없어요. 음, 거의 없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당연하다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방송하는 거에 대해서 꼭, 네, 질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어, 업그레이드, 능력치를 업그레이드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구샤님, 울산 전세가 언제 오를까요? 자, 이제 어, 대단지 아파트가 하나밖에 없나요, 올해? 네, 올해 지나면 그냥 다 올라갑니다. 매매가와 전세가 올라가니까요. 제가 그 녹화 편집본 쇼츠로 올렸죠? 쇼츠로 올렸고 녹화 편집, 편집본도 올렸는데 울산 부동산은 네, 올해 매수하는 게 타당합니다. 네. 에스엔이 대전은 어디를 보고 계시는지요? 대전이요? 저는 상대동? 네. 상대동 제일 만만, 만만하지 않나요? 네. 조성호님, 대구 엑스코선 어떻게 생각하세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되는지 안 될지, 네, 상관없이 저희는 대구에 올라타 있을 겁니다. 네. 자, 구월 팔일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멤버십 커뮤니티 멤버십 분들은 내일 방송에서 다뤘으면 하는 그 질문을 커뮤니티 게시판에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주도 사지 마세요. 네, 섬나라라서 팔리지가 않아요. 네. 자, 구월 팔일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좀 푹 쉬겠습니다. 감사합니다.